1. 노벨의 유서에 담긴 충격적인 내용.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하고 사후에는 노벨상을 남긴 노벨의 삶과 죽음이 빛나는 이유는 유서 한 통 때문이다. 심장질환이 악화되기 시작한 무렵 자신의 수명을 깨달은 노벨은 마지막 힘을 쥐어짜 인류에게 남기는 유서를 적었다. 만약 그의 유서가 공개되지 않았다면 후세 사람들은 노벨을 죽음의 상인으로 평가하는데 그쳤을지도 모른다. 19세기 후반, 노벨은 기술혁명의 선구자였다. 소년 시절부터 두 형과 함께 가업인 화약 제조에 힘썼다. 화약부터 기계, 석유, 의학 분야에 이르기까지 그의 발명 정신은 멈출 줄 몰랐다. 고난의 길이었다. 특히 화약을 발명하기까지 운송사고와 공장 폭발로 인명을 손상시켰고 실험 중에 친동생을 잃기도 했다. 화약은 산업에 꼭 필요한 기술혁명의 꽃이었지만 잘못 사용하면 악마의 무기로 바뀌고 만다. 노벨은 이것을 일찍이 인식하고 있었다. 그래서 비난을 받으면서도 신념을 갖고 나아갔다. 노벨은 이렇게 말했다. 내 발명은 내가 발달시켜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올바르게 이용하지 못할 것이다. 노벨은 발명으로 인류가 행복해지길 바랐다. 그러나 화약은 전쟁과 테러에 이용되었고 그는 이를 필사적으로 막으려고 했다. 그런 와중에 정치가에게 배신당하고 학자에게 발명의 공적을 빼앗기고 신뢰하던 친구에게도 배신을 당했다. 노벨의 고토에도 불구하고 그가 만든 발명품들은 변모하기 시작했다. 지구는 그야말로 커다란 화약고가 되어가고 있었다. 폭약을 발명한 사람이 평화를 외치는 것이 이상하다는 비난도 있다. 노벨에게는 발명자가 악마가 아니라 사용자가 악마였다. 그럼에도 노벨은 발명가로서 해야 할 역할을 계속 모색했다. 그리하여 혼의 유언이 작성됐다. 노벨은 2천억에 달하는 막대한 유산으로 기금을 만들고 그 이자로 해마다 인류에게 공헌한 사람들에게 상금을 수여해달라고 했다. 이 상금은 국적을 불문하고 가장 훌륭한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 수여하기 바란다. 자신이 창조한 발명품을 두려워하면서도 그것을 평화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생을 바친 노벨은 기원하는 듯한 심정으로 세상을 떠났을 것이다. 노벨상이 노벨의 업적을 기리는 상으로만 끝난다면 진정한 의미는 사라질 것이다. 하지만 노벨이 남긴 유산이 인류의 싸움을 막고 평화를 위한 노력을 촉구할 수 있다면 그의 염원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다.
2. 소크라테스가 유명해진 진짜 이유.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의 만남은 충격적이었다. 청년 시절 비극 창작에 자신이 있던 플라톤은 경연대회에 참가하려고 디오니소스 극장으로 향하고 있었다. 그때 플라톤은 소크라테스를 만나 가르침을 듣고 자신의 작품을 불 속에 던졌다고 한다. 스승과 제자, 사제의 인연은 이때 시작됐다. 단순히 누가 누굴 가르친다는 물리적인 관계로 사제는 성립하지 않는다. 두 사람의 생명과 생명, 정신과 정신이 융합하는 순간이 사제를 성립할 수 있게 한다. 소크라테스가 죽은 뒤 플라톤은 때가 왔다고 느끼고 저술을 시작했다. 무엇보다 소크라테스의 죽음을 변론하기 위해서였다. 플라톤이 쓴 소크라테스의 변명은 소크라테스가 재판관 500명과 청중에게 한 연설을 기억을 더듬어 집필했다고 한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사상을 문자로 남기지 않았다. 오직 사람들과 대화하며 사람들을 개발했다. 플라톤은 이를 훌륭하게 문자로 재현했다. 소크라테스가 있었기에 플라톤이 있었다면 플라톤이 있었기에 소크라테스도 있었다. 플라톤이 없었다면 우리는 소크라테스의 이름도 알 수 없었을 것이다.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불법에서도 극히 중시한다. 스승이 바늘이라면 제자는 실이다. 바늘이 아무리 앞으로 나아가도 실이 없으면 아무것도 남지 않고 완성되지 않는다. 플라톤은 40살이 넘었을 무렵 청년들의 교육을 위해 아테네 근교에 있던 아카데메이아의 정원에 학원을 연다. 아카데메이아 학원은 900년 동안 존속하며 정치가를 비롯해 수많은 수학자, 인문학자들을 배출했다. 서양 철학의 원천을 만든 영예는 소크라테스 한 사람이 누리는 것도 아니고 플라톤 한 사람이 누리는 것도 아니다. 사제라는 하나의 존재 속에 그 영예를 돌려야 한다. 인간주의 철학으로 바라본 위대한 삶, 나의 인물관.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